와, 무려 사운드 아카이브 끝난 지 일주일 지났는데 이제서야 굿즈랑 이제 그땅에 있던 썰 푸는 미친 센세가 있다? 그게 바로 접니다. 네. 사운드 아카이브 너무 잘 갔다 왔어요. 아우, 진짜 이거 오랜만에 찍으려니까 뭔가 좀 텐션이 안 올라가네. 이 시로코 귀엽다. 카메라에 비치는 거. <laughs> 히히, 시로코 담요. 일단 자랑 타임으로 시작하자. 이거 통판으로 배송해서 온 거예요. 자, 그리고 슈가러시티. 띠러리리 떠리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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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리리리. 고양이가 예쁘죠? 여기도 또 여기도 있네. 노래하는 고양이. 자, 어쨌든 너무나도 개쩌는, 하, 아직도 여운이 진짜 와 남는 그런 이벤트였습니다. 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면 일단은 그때 산 굿즈를 먼저 보여주는 게 맞겠죠? 짜자자자짜. 아직까지 안 뜯고 있었다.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하나도 안 뺀 그런 팔찌들입니다. 아, 벌써 일 분이 지났어. <laughs> 이번 영상 좀 쉽게 쉽게 시간 조절하나 싶었는데 하도 오랜만에 찍어 놓으니까 이렇게 돼버리네요. 휴. 자, 팔찌 구성 총 네 개. 먼저 카즈사. 보이나? 검은색이 안 보이는데? 어쨌든 카스 팔로구죠. 여기 뒤에 넥슨 적혀있고 이건 보이겠다. 다음 이제 아이리. 어, 아이리는 보인다. 아이리 되어있죠? 반대로 되어있구나. 카메라를 반대로 했으니까 그렇겠지. A I G, 그렇지. A R A I, 아이리. 아, 카즈사 이거 안 했구나. 카즈사가 K A Z U S A 카즈사 되어있네요. 검은색이라 아예 안 보이네. 아이, 폰이 카메라가 안 좋아서 그런가. 다음 노래다치 코노 나츠. 예, 나츠죠. N A T S U 나츠. 여름 예이. 자, 다음 요시미. Y O S 뭐라 적혀있냐? H I M I 요시미. 이렇게 정팔찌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껴야겠다. 오, 오, 이런 식이구만. 손이 되게 현란했어 방금. 자, 한 순서대로 껴야겠죠. 낄 거면 조심히 껴야 돼. <laughs> 손을 되게 쥐락펴락하네. 오, 버스, 그, 오, 오, 뭐 기타 안 치고 스탠딩 마이크만 잡을 일 있으면 이거, 이거 끼고 해야겠다. 이렇게 네 개 딱 이렇게 끼고.
오! 오! 사운드 아카이브 때 이렇게 끼고 응원봉 흔들걸 라고 하면 바로 빌드업 응원봉 예이. 후, 뭐야, 아직도 배터리 있네? 하긴 그때 사운드 아카이브 이후로 안 썼으니까. 자, 첫 번째 빨간색. 이게 내 기준이 오른쪽이지. 자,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빨간색, 파랑색, 흰색, 주황색, 초록색, 보라색이냐? 남색인가? 어쨌든 보라색 아니면 남색, 핑크색, 노란색, 이게 연두색, 하늘색. 이 뭔 색이라 해야 되지? 아, 핑크는 아까 나왔는데. 아, 그래, 자두, 자두색. 아, 그래, 이게 보라다. 아, 그럼 방금 게 남색, 방금 게 남색. 이건 이제 와, 좀 연두보다 좀 더 연한 연두색. 민트색. 아이리가 제일 좋아하는 민트 초코의 색이죠. 이제 빨강색. 맞나? 아니구나. 뭐야, 이 색 뭐야? 뭐야 너 이거? 이게 핑크인가? 아, 그러네. 이게 핑크네. 이거 화면상으로는 색깔이 뭐가 다른 거지 하는데 놀랍게도 바뀐 겁니다. 좀 더 연해요, 방금 게. 이게 좀 더 연하고, 이게 빨강색이고, 이게 파란색이고. 이 카메라 시점으로 보면은 뭐 두 개 똑같아 보이지 달라요. 둘 다 다른 색이에요. 아, 여기, 여기 기-, 카드사 기준으로 보시면 이제 살짝 뭔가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는 거 보이죠? 그 차이입니다. 어쨌든 아, 이 응원봉 너무 잘 나왔다. 여기 딱 블루 아카이브 써져 있네. 블루 아카이브. 손 이렇게 대충 쫙 해주고 그냥 어차피 화면 봤는데. 자, 그냥 여기 카즈사, 나츠, 아이리, 요시미코 뒤에 사운드 아카이브 딱 이렇게 되어 있죠. 너무 좋아요. 넌 다시 여기 가 있어. 사 주년 때 갈 거기 때문에. 자, 다음 에롤더. 후. 잘 나왔죠, 에롤더도. 자, 그 다음 에롤더 안에 그냥 굿즈 다 넣어왔어요. 댐. 자, 먼저 이 티켓 먼저 설명해드리죠. 싸. 오, 이렇게 되어 있구나. 오호. 아티스트 슈가러쉬 데이트 November 이십삼 이공이사 십일월 이십삼일 이천이십사 년이란 뜻이겠죠. 아티스트 슈가러쉬 감다살. 어우, 화면이 쓰레기야. <laughs> 이 터치하면 고정되냐? 터치하면 고정돼요?
안되네. <laughs> 자, 다음 레이팅. 그냥 고양이 다섯 마리. 다음 After School Sweet Club, 방과 후 디저트부란 뜻이죠. 나 영어 잘함 히히. 그 다음 앞에, 야, 여기 앞에 우리 빵디부들 있고 여기 딱 형광으로 블루아카이브 써져 있네. 이게 이 팔찌 산 거 여기 이쪽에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싹 이렇게 있던 거 이렇게 딱 꺼냈어요. 이게 계속 팔찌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거 티켓도 이렇게 될까봐 미리 빼놔서 에롤드에 넣어놨습니다. 자, 다음 이제 슈가러쉬 택이죠. 이거 옷, 옷 뒤에 있던 택일걸요. 여기 딱 뒤에 있던 뒤에 있던 택입니다. 뒤에 블루아카이브. 음, 자, 이거는 진짜 뽕 차는 썰하면서 한 거니까 이렇게 해두고. 자, 에어포스 티켓 아예 다 안 뜯었어요. 왜냐, 창원에서 서울 가는 것도 힘든데 이거 당첨돼가지고, 응? 일본까지 가려면 얼마나 힘들어. 어머니가. 이 블루아카이브하고 이 책상 상태를 보면은 얘가 그렇게 효자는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어쨌든 그래도 뭐 일본 당첨되는 상상을 하고 가는 상상은 안 되기 때문에 짜잔, 어쨌든 이 티켓 그대로 갔다 왔고요. 자, 다음 블루아카이브 안내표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안내표. 여기 유나님, 이진아님, 조매력님, 다들 라이브 개쩌셨어요 그냥. 아... 자, 이거는 다 알죠? 이거는 주는 건 아닌데 이제 주는 건 아닌데 줍는 거다. 주는 건 아니지만 줍는 겁니다. 이렇게 딱 두 가지 색, 파랑이랑 이제 실버로, blue and silver. 파랑이는 잘 보이는데 이 실버색은 잘 보이네요. 은색은. 그냥 파란색도 이 은색처럼 이렇게 블루아카이브, 사운드 아카이브 적혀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이게 그 실시간으로 보신 분들은 알 것 같은데 그 축포 팡 이렇게 쏘면서 바닥에 떨어진 거거든요. 사람들이 왜 줍지? 하면서 쳐다보다가 이렇게 딱 이거 되어 있는 거 보고 아, 바로 챙겨야겠다 하면서 챙겼습니다. 자, 너희들은 다시 에롤드로 들어가. 아직 굿즈 하나 남았긴 하지만 <laughs> 자, 굿즈 하나 남은 게 바로 이 타올이죠. 이 우리 빵디부들 있는 타올들. 여기 요심이 있고 나츠는 엿다가 가려져 있네. 나츠 여기 있네. 어차피 얼굴 가려져 있어 베이스로. 아이리는 진짜 이 구석탱이에 있어요. 여기 있네 아이리. 다행이다, 다 보이네. 자, 그럼 다시 이 요심이 얼굴 가려주고 일단.
굿즈 열사 소개 끝났습니다. 자, 이제 굿즈 소개로 구 분 잡아먹을 줄 몰랐는데, 야, 이거 거기 있었더니 썰까지 다 풀면 또 이십 분 나오겠다 이거. 에휴, 큰일났네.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빨리 진행하면 되겠죠, 썰을. 시로코 싸두면서 좀 진행하자. 여기 있는 커다란 시로코도 좀 싸듬어주고. 으헤, 담요 너무 좋아. <laughs> 어쨌든 그날, 자, 일단 썰 풀기 시작합니다. 일단 창원에서 서울 가려면은 당연히 금요일날 새벽에 가야겠죠. 뭐야, 얼굴 공개되고 있었어요? 어차피 뭐 일기장이랑 상관없긴 함. 어차피 뭐 일기장이고 누가 봐도 이씨 씹덕이 얼굴인데. 예이, 또 시간 잡아먹었다. <laughs> 어쨌든 뭐 금요일날에 가야 이제 토요일날 도착할 수 있잖아요. 저녁에 가면은 너무 빨라가지고 하룻밤 자야 되고, 그렇다고 아침 열 시에 가자기에는 늦어요. 그게 가면은 딱 열두 시 돼서 도착해가지고 아침에 다시 출발하면. 그래가지고 그날 교회에 일 박 기도회 했었거든요. 금요일날 저녁에. 그거 째고 그냥 새벽 한 시 차 타고 서울 갔습니다. 여기 서울 가기 전에 버스 터미널, 창원 버스 터미널이죠. 창원시의 버스 터미널. 거기서 뭔가 사운드 아카이브 가시는 두 분이 계셔. 스물일곱 살, 두 분 다 스물일곱이셨어요. 어쨌든 그래서 그 두 분이랑 같이 갔어요. 어떻게든 합류를 해서. 얘가 엠비티아이가 I긴 한데 E도 살짝 반 섞여 있어가지고 말 걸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예. 자, 쓸데없는 서론이 길었고요. 자, 이걸 이제 어떻게 알아봤냐가 중요하겠죠. 자, 이걸 또 어떻게 알아봤냐. 이거 생각보다 색채감 있네. 자, 어떻게 알아봤냐. 그 진짜 블루아카이브 초창기에 시작하신 분들은 그거 있으실 거예요. 그 아리우스 점퍼. 이제 뒤에 아리우스 로고 있고 옆에 그것도 아리우스 로고 있는 그 아리우스 점퍼 다들 아실 거예요. 그거 입고 계셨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입고 계셔가지고 옆에 어머니도 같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어머니 저분들 아무래도 서울 가시는 분들 같거든요, 저랑 같이. 그러면서 이제 저분들한테 물어봐서 가시는지 물어보고 이제 합류해가지고 저분들이랑 같이 서울 가겠다 해가지고 버스 타고, 제가 다행히 혼자 앉는 자리에 맨 첫 번째 자리였어요. 그 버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문이잖아요. 이 문이 열려. 여기 이제 들어가면은 여기 딱 따다다닥 이렇게 하면 좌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하나짜리 좌석이 있고 여기 두 개짜리 좌석이 있고 다다다다다. 다행히 버스 이게 문 열자마자 바로 이쪽에 보이는 바로 한 자리.
바로 앞에 있는 그 한 자리여가지고 거기서 그분들 올 시까지 기다리다가 다행히 뒤에 사람들 없었어요. 민폐는 안 끼쳤습니다. 그 아리우스 점퍼 입으신 분 들어오시자마자 물어봤어요. 혹시 사운드 아카이브 가세요? 그랬더니 아 간다고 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뭐라 말했더라. 아 그래, 제가 서울을 처음 가서 길을 잘 모르는데 혹시 안내해 주실 수 있나, 아니 같이 가주실 수 있나요? 그렇게 물어보고 알겠다 하시고 이제 서로 통성명하고 나이 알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그 새벽 한 시 차를 탔어요. 이제 어우 썰 더럽게 못 푸네. 자, 어쨌든 이렇게 새벽 한 시 버스를 타고 새벽 네 시쯤에 도착했을 거예요. 세 시간 걸린다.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새벽 새벽 다섯 시다. 다섯 시. 새벽 다섯 시에 도착을 했어요. 그때 네 시간 걸리니까 총. 어쨌든 새벽 다섯 시에 도착을 해서 다행히 새벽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나가지고 십 분 일찍 일어나서 밖에 미리 나온 다음에 그분들이 위에 가방 있어가지고 그 가방 빼는 거 기다리면서 밖에서 기다리고 그분들이랑 합류해서 바로 지하철을 타려 했거든요. 근데 지하철 운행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더 그 서울 경부 시외버스 터미널 안쪽에서 기다리다가 제가 화장실 갔다 오면서 아 그래 살짝 출출한데 나만 먹으면 뭔가 좀 그러니까 그래 이분들 먹을 것도 사오자 하면서 그 딸기 도넛 던킨도너츠에서 세 개 사가지고 그분들이랑 같이 나눠 먹고 다섯 시 사십 분이 되자마자 지하철을 타고 대화역인가? 개화역인가? 어쨌든 대, 아 대화역 대화역 대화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대화역 내리기 전에 제가 그 아리우스 점퍼 입으신 분 깨우셔가지고 그 아리우스 점퍼 입으신 분은 친구분 깨우셔가지고 다행히 안전하게 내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 뭔 말하려 했지? 아, 그래 그래. 어쨌든 여기서 또 킨텍스까지 걸어가면서 사진을 좀 찍었는데 어, 어차피 일기장이니까 나중에 뭐 볼 사람 보라고 커뮤니티에 올려두고 어. 어쨌든 다 찍으면서 갔고 원래 그분들이 아시는 순댓국 순댓국밥 그래 순댓국밥이나 설렁탕집 가려 했거든요. 근데 거기가 영업을 안 해가지고 영업시간엔 딱 맞춰 도착했는데 그래서 그냥 옆에 있는 스타벅스 가가지고 각자 샌드위치나 그런 커피, 저는 초코라떼 시켰어요. 어쨌든 그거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감사한 게 나는 뭔가 나 혼자 먹기에는 살짝 뭔가 두 분 다 어른이시니까 눈치 보여서 도넛 사온 거였거든요. 근데 한 분이 도넛 사주셨으니까 이 스타벅스 있는 거 사주시겠다 해가지고 에그 샌드위치랑 초코라떼 잘 먹고 왔습니다. 어우 진짜 불평이 이렇게 쑥쑥 올라간다니깐요. 블루아카이브 선생님들 평균이야 이게. 뭔가를 받으면 뭔가를 줘. 어, 블루아카이브 카페 생성량 가득 찼다. 개꿀. 어쨌든 이게 블루아카이브 선생님 평균입니다, 여러분. 블루아카이브는 다른 서브컬처랑 달라요. 어쨌든 이게 주제가 아니지. 그래. 어쨌든 그렇게 해서 킨텍스 가서 일곱 시 삼십 분인가? 여덟 시쯤에 줄을 섰는데, 와, 그래도 이게 아니 그냥 이렇게 쭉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선풍기요. 아니 시로, 시로코 잠깐만 봐봐. 그러니까 시로코 이게 여기가 딱 이게 킨텍스라고 쳐요. 이게 킨텍스라 쳐. 여기 이게 이게 딱 킨텍스 그쪽 들어가는 입구라 쳐. 사운드 아카이브 들어가는. 그러면은 여덟 시인데도 이쪽에 줄을 섰어요. 여기가 이제 들어오는 입구라 치고 이제 이렇게 싹 들어와서 여기가 줄이라고 치면은 여덟 시인데도 이쪽에서 줄을 섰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싸싸싸 들어가서 이쪽으로 싹 이 굿즈랑 물품 다 받고 가야 되는데 여덟 시인데 이쪽에 서 있어가지고 와 진짜 놀랐죠. 한 시간쯤이면 일찍 온 것 같은데 앞에 계신 분들은 하룻밤 잤을까 하면서 그 같이 오신 두 분이랑 이야기도 하면서 보냈고, 그 도중에 블루아카이브 뭐 임무도 깨고, 이번 이벤트가 뭐였지? 허식의 대저택. 어쨌든 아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 어쨌든 메이드 아리스 이벤트 플레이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홉 시 딱 되자마자, 아 아홉 시 아니다, 한 여덟 시 사십 분 오십 분? 좀 이십 분인가 십 분 일찍 열었어요. 그래서 그쪽 들어가면서 이제 굿즈 물품 받고 이제 당당히 입장을 했습니다. 사운드 아카이브 킨텍스 이전 시장에. 와, 나 아직도 그때 감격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와, 아니 그 백스, 부산의 백스콘을 많이 가봐가지고 이쪽도 꽤 규모가 크다 생각했는데 킨텍스 이전상이, 이전 시장인데도 규모가 더 커. 우와. 그러니까 부산이 한 이쯤에서 이쯤이라고 치면 벡스코가, 서울은 킨텍스는 그냥 이쪽 이렇게 가로세로 넓이가 더 커요. 어, 방금 얘기 미안하다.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진짜 넓이가 두 배는 더 컸어요. 와, 그거 보고 얼마나 놀랬는지. 응? 와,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굿즈 그분이랑 갤럭시 스토어 이벤트 하는 거 줄은 같이 섰거든요. 근데 너무 줄이 길어가지고 저는 중간에 나오고 그분은 계속 서 계셨고, 저는 그래서 샬레 스토어 현장 수령 물품 받으러 이 셔츠랑 팔찌 하나 또 뭐였더라? 굿즈가 기억이 안 나네. 아 그래, 타올 타올 타올. 여기 둬서 기억이 안 났다. 그 세 개 받으러 미리 갔었고 이제 세 개 다 받고 화장실 가서 이제 이렇게 슈가러쉬 옷으로 갈아입고 이 타올은 어깨에 걸쳤어요. 이 방향으로 딱 보이게 어깨에 걸친 다음에 이 핸드봉도 유후 안에 화장실에서 건전지까지 꼽아서 밖에 나오고 무장을 했습니다. 일 부가 누구셨더라? 일 부가 노아님이셨나? 아 그래, 일 부가 노아님이시다. 아, 일 부 크루트, 크루트님. 잠깐만, 이거 보면서 해야겠다. <laughs> 자, 아카이브 밴드 일렉트릭 락이 먼저였죠. 일렉트릭 락에서 와, 이때 아카이브 밴드 분들 실제로 뵌 거잖아요. 아니 진짜 그 사운드 아카이브 그 일 점 오 주년이랑 영 점 오 주년 그 영상에만 있던 분들이 내 눈에 담기니까 와, 이게 진짜 말문이 막히는 거예요. 아, 지금도 막히네. <laughs> 진짜 와, 그러면서 와, 이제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형용할 수 없는 뭔가가 아직 이 마음속에 남아있다. 어쨌든 그런 일렉트로닉 락이었고 그때 언웰컴 스쿨을 했을 거예요, 제 기억으론. 그때 언웰컴 스쿨 할 때 핸드봉 하면서 이거 하면서 빠빠빠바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하는 거 떼창을 열창했습니다. 중간쯤에 서서 이 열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운드 아카이브 공연장이랑 치고 여기 열이가 치면 제가 한 이쯤에 있었어요. 중앙에 이쯤. 여기가 이제 맨 앞에 있는 분들이고 제가 한 이쯤에 섰어요. 그래도 꽤 중간에 섰죠? 그래서 언웰컴 스쿨이 떼창 가능한 걸 그때 알았어요. 빠밤 빠밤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그리고 열창하고 이제 다음에 크루트님이었죠. 와, 이 크루트님 때도 와, 진짜 이 와, 진짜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건. 와, 어쨌든 크루트님 디제잉도 진짜 이 팔이 아플 때까지, 이 전날 근육통 올 때까지 즐겼습니다. 이 또 핸드폰 흔들면서. 다음이 이제 조매력 사무소님이셨죠. 이제 조매력 사무소님이 이제 이거 우 하면서 하셨고, 아 그래, 이때였다, 이때였다. 이때 이 부 아니다, 이 부 아니다. 이때 일 부 때 그 조매력님 헤일로 사건 있었죠. <laughs> 아니 딱 드론 이렇게 싹 가는데 조매력님 머리 이렇게 싹 이렇게 걸치면서 이렇게 된 거, 그거 진짜 보고 <laughs> 헤일로 헤일로라고 말하는 사람 진짜 천재인가 싶어요. 와 진짜 와 드립력이 저 정도는 돼야 이제 선생 평균이구나 하면서 드립력 좀 더 끌어올릴 생각 좀 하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헤일로 사건 지난 다음에 이제 노루님이었죠? 히우미 다이스키가 노루님 때였나? 기억이 안 나네. 아, 노루님 때 맞다. 노루님 때 이거 노란색 찾아봐. 노란색. 아, 바로 여기 있네. 이 노란색 들으면서 히후 히우미미 히후미 히후미 히후 히우미미 히후미 다이스키 외쳤어요. 이것도. 아, 벌써 이십이 분 지났어. 일 부밖에 설명 안 했는데 어쨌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다. 히우미 다이스키 떼짱한 거. 갤럭시 스토어 키즈 딱히 뭐 없죠? 어이 잠시만요. 전화 왔네.